요 구간에도 입질 종종 잘 들어오는 구간인데, 아, 요번에 입질 같아요. <laughs> 사이즈 감자는 좀 면한 것 같은데요. 얘네가 에기를 달았습니다. 달고 캐스팅을 해도 되긴 되는데 보통은 내려서 배가 자연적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에기를 끌고 가는 거예요. 이제 그렇게 어떻게 보면 트롤링 낚시죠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. 바닥을 찍고 난 뒤에 탁 탁 탁 이렇게 이제 액션을 주고 물속에서 탁 탁 탁 튕기면 끌고 가는 거예요. 그 상태로 계속 이렇게 이제 에기가 계속 일정하게 이제 swimming 액션이 나오면 뒤에서 옆에서 뭐 이렇게 위에서 아래에서 보고 와서 이제 에기를 당겨가는 그 방법으로 입질을 유도하는 건데, 에기의 무게보다 배가 떠내려가는 속도가 빨라버리면은 채비는 뜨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딸려오면서 떠버려요, 채비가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초보자분들은 잘 판단하기가 힘드신데 그런 걸 좀 빨리 캐치를 해서 내 채비가 중층에 있는지 하층에 있는지 상층에 있는지 이런 것만 좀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기 한 마리 나오네요. 네.
밑에 많잖아 이거.
여기 많이 따라왔다. <laughs> 감자다, 감자. 대박. 이게 다 오징어다, 오징어. <laughs> 30마리인데 30마리? 얘네 완전히 떠있네. 야, 얘네 여기 엄청 많다. 예. <laughs> 다 힘쓴다. 이게 컬러를 타나봐 지금.
진짜 복주를 하시는데.
감자는 좀 면한 것 같은데요.
감자는 면한 사이즈인데, 네, 한번 빼볼까요? 얘네가.